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이틀 연속 산에 올랐습니다. 오늘은 지형을 좀 익히고자 제가 선호하는 산에 왔는데요. 지금 산에 오르다가 영상을 이제 킵니다. 근데 반가운 것이 있어서 우선 시작부터 한번 캐보려고 합니다. 자, 더덕입니다. 이게 큰 싹은 아니지만 더덕을 캐야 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아, 이 막대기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오니까 약간 원래 이제 혐오종이죠. 근데 아, 까치독사예요. 까치독사. 어린 놈인데 보여드리려고. 까치독사. 야. <clears throat> 작습니다. 하지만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까치독사는 이렇게 빨라요. 빠르고, 예. 그리고 뜁니다. 지금도 물으려고 하죠. 이렇게 아주 일반 그 쇠살모사 이런 거하고 비교했을 땐 비교 불가입니다. 으짜! 작지만 아, 까치독사입니다. 까치독사. 칠점사라고 하죠. 머리 한번 볼까요? 머리 이렇게 생겼어요. 아, 꼬랑지 치는 거 보십시오. 자, 잘 가거라. 최대한 몸을 멀리 하십시오. 어우, 방금 전에 무는 거 보셨죠? 자, 이렇게 머리 움직이는 거 보세요. 저, 야, 이렇게. 자, 혀 낼름거리네. 오, 오, 야, 물으려고. 만약에 뭐 잡으셔도 안 돼요. 웬만하면 그냥 그 혼내서 보내는 게 최고입니다. 이야, 정말 색깔 보십시오. 무섭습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가라! 멀리 보내줄게. 휴! <laughs> 사람 안 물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람 물면 너도 죽는다. 조금, 조금 걸었는데, 아이고. 조금 걸었는데, 이렇게 노루궁뎅이가 있습니다. 노루궁뎅이. 자, 아까도 뱀 보셨다시피 항상 그 버섯이 있다고 해서 바로 손을 대지 마시고요. 조금, 음, 이렇게 저기 놀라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십시오. 어, 이거는 개암버섯으로 보여집니다.
아, 근데 요거 이름이 개암버섯이라고 알고는 있지만 좀 약간 제가 좀 부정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나무에 이렇게 다발로 피고 있습니다. 가다바리버섯, 개암버섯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여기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우, 그 개암버섯이 다 핀, 핀 것 같습니다. 다 썩었네요. 오, 거미. <laughs> 네, 얘도 좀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오, 여기 있네요. 또 노루궁뎅이. 네, 노루궁뎅이. 이 참나무에 나는 버섯은 다 먹는다, 뭐 이런 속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상태 좋습니다. 삽주입니다. 삽주가 꽃이 피었네요. 이렇게 이제 꽃이 피었고, 아, 삽주 뭐 해독작용이 좋다고 하죠. 아, 소화. 아, 모습 잘 보십시오. 생김새는 잎이 이렇게 세 잎으로 돼 있고 또 하나씩 돼 있기도 하고요. 잎 끝에 이렇게 아, 역린 이렇게 가시가 나 있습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중에 꽃이 그대로 가시처럼 변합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아, 여러분들 지금 싸리버섯이 이제 나고 있습니다. 자, 싸리버섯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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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리버섯 보이시죠? <clears throat> 또 어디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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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리버섯이 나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후에 다시 오면 그때 싸리버섯을 여기서 많이 채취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오, 저기 꽤 많이 나오네. 아, 다음 주에 여기 오겠습니다.
아, 여기는 가래, 어, 가래입니다. 가래. 가래나무 밑에 왔는데 저렇게 아래쪽에 가래가 엄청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 가래는 호두 같은 겁니다. 호두. 이걸 까서 이 안에 있는 걸 깨트리면 그 안에서 호두 같은 게 나옵니다. 여기는 밤나무 밑입니다. 밤나무 밑에 이렇게 지금 밤, 밤이, 산밤들이 떨어졌습니다. 오, 밤이 생각보다 굵습니다. 이게 지금 산 엄청 높은 곳인데 산밤이 좀 원래 좀 잘거든요. 그러니까 좀 작아요. 근데 여기 있는 산밤은 대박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밤이 크네요. 이야, 아, 좋습니다. 아주 씨알이. 이거 어, 오늘 밤이면 멧돼지가 다 먹어요. 멧돼지가 다 씹어요, 이거를. 아, 아까 주신 가래입니다. 가래. 가래를 이렇게 껍질을 벗겨내고요. 알맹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알맹이가. 알맹이를 호두보다 단단해요. 이렇게 보면 호두가, 호두에 있는 것처럼 아주 고소합니다. 어, 약간 쌉싸름하면서 고소하고, 어, 아우 맛있다. 이런 겁니다. 여러분 잠깐 낫입니다. 쉬어가, 쉬어가는 항상 영상 한번 드릴게요. 이건 제가 낫 던지기 고수거든요. 저기 앞에 있는 나무에 낫을 실패. <laughs> 일 차가 실패했습니다. 아, 참. 제가 이거 잘 던지거든요. 다시 보셨죠? 낫이 바로 가서 꽂힙니다. 백발백중은 아니어도 제가 원하면 꽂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셨죠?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오랜 세월 해봤던 버릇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방금 전에 여기서 밀버섯 하나 땄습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자, 밀버섯입니다. 밀버섯. 밀떡처럼 생겼어요. 밀떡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밀버섯이 많이 날 땐 한꺼번에 줄을 이어서 나는데 올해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산행 결과를 보면 지금 이제 밀버섯이 하나 두 개 올라오고 작은 것이 지금 바닥에서 솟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는 지금 그 목표했던 경로, 산행 경로를 오늘 탐색을 마쳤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그 버섯 채취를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이게 본격적으로 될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따라가겠습니다. 여기 아까 노루궁뎅이 땄던 곳인데요. 돌아오는, 아이고, 반대로 돌아오는 길에 이렇게 보니까, 아, 저기도 노루궁뎅이가 하나 있네요. 사실 뭐 대단히 맛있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이 좋은 버섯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누르궁뎅이 유생, 예, 애기가 하나 더 있네요. <laughs> 내년에 따야겠습니다. 오! 하하, 밀버섯 보이시죠? 밀버섯. 자, 진짜 밀떡처럼 생겼습니다. 밀버섯. 아주 좋습니다. 상품이네요. 음, 밀버섯. 아, 이, 이거 많이 따면 참 좋습니다. 이거 아, 푹 삶아서 물에 울궜다가 소금에 절였다가 겨울에 먹어도 좋고요. 볶아 먹으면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어제도 사실 따서 먹었습니다. 저 아래 있는 갓버섯하고 몇 가지 버섯이네요. 참 이게 내려갔다 오는 게 참 귀찮아요. 갓버섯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보면은 기분은 좀, 좀 뭔가 얻은 것 같죠. 네, 갓버섯. 이거는 제가 좋아한다는 밀버섯입니다. 밀버섯. 여기도 밀버섯입니다. 밀버섯 특징이 이렇게 그런 물방울 자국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오, 대가 크네. 또 근처에 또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숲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 진짜. 아, 이쁘다. 두 개 한꺼번에 따볼까요? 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정말 이쁩니다. 야, 최상품입니다. 망가뜨리지 않고 이쁘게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아, 정말, 어우, 기분이 좋습니다. 좋아. 이 근처에 또 있을 거예요. 저 아래도 의심되는 게 하나 있고요.
요거는, 아, 요건 아닙니다. 요거는 비슷하지만 아닙니다. 이름 모르는 버섯인데요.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통과. 여기도 있네요. 밀버섯. 아, 예쁩니다. 아, 스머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남들은 밀버섯 별로 안 좋아하죠. <laughs> 저희는 밀버섯이 좋은 버섯의 하나로 들어갑니다. 이 동네는 밀버섯, 밤버섯, 능이버섯, 싸리버섯, 요게 주종이에요. 다른 것들은 뭐 송이나 이런 건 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아, 여러분. <laughs> 자, 뭔지 한번 보십시오. 자, 뱀이 이 안에 있었네요. 새끼예요, 새끼. 아, 손 넣을 뻔했어요. 자, 새끼 뱀이 움츠리네요. 자, 그쵸. 아주 작아요. 애기, 애기. 쇠살모사입니다. 쇠살모사. 아이고, 아이고. 애기입니다, 애기. 야, 근데 여기 버섯이 있다고 만약에 제가 지금 이 아래에 버섯이 있어가지고 이거 이제 그 흰털 깔때기 버섯인데 이것 때문에 저걸 <laughs> 보려고 하는 찰나에 제가 뱀인 줄 알고 있으니 다행이었지. 어, 여기 온통 뱀굴인가 봅니다. 뱀굴. 이 구멍들이 뱀굴인가 봐요. 어딨냐? 어, 실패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여기 저거 있네. 아, 흰개미. 흰개미 있습니다. 이거 미국에나 있을 법한 흰개미가 한국에도 이렇게 간간히 보이더라고요. 아, 참, 뱀 또 보여드렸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네, 이제 거의 다 하산 중입니다.
아, 목표했던 것을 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째는 그 제가 이동할 경로를 찾아보는 거였습니다. 그 제가 어제 올랐던 그 정상에서 이쪽 산까지 이어지는 길을 한번 탐방해 보는 거였는데, 일단 그거 탐방하는 데만 한 시간 이상 걸렸습니다. 네, 그거 다 성공적으로 했고요. 돌아오는 길에 아까 싸리버섯 군락지 미리 선점하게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밀버섯, 밀버섯도 여러 개 채취했습니다. 그리고 어, 뱀 두 번 봤죠? 쇠살모사 한 번, 까치살모사 한 번, 어, 두 마리 다 용케 잘 살려줬습니다. 또한 저는 뱀에 물리지 않고 잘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부터 이제 내려가는 길이고요. 다 왔습니다. 이제 끝 맺, 맺고 다음 주 그 구월 십칠일 이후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